안녕하세요. 오늘은 말레이시아 자동차에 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말레이시아는 말레이시아 자국에서 생산하는 자동차 브랜드가 두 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 원조는 프로톤이고요. 이 프로톤은 미쓰비시 자동차에게 기술력을 이전받아서 생산을 하고 있고요. 다음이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인기 있고 한국 분들도 가장 많이 타는 페로두아라는 자동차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도요타 계열사인 다이하츠 자동차의 모델을 현지에서 조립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 말레이시아도 태국, 베트남 같은 타 동남아와 동일하게 자동차 가격이 한국보다 약 두 배 가까이 비쌉니다. 최근엔 말레이시아 환율이 좀 떨어져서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데 어쨌든 다른 동, 동남아시아와 비슷하게 차값은 한국 두 배 가까이 비싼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현지 자동차 회사의 판매량이 높은데요. 왜냐하면 가격이 싸기 때문이죠. 말레이시아에서 전체 판매량의 사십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압도적인 판매량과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분들도 이거 페루두아 자동차를 상당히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어, 다이하츠 소형 자동차 만드는 브랜드 회사 걸 갖고 왔기 때문에 차는 모두 굉장히 작습니다. 하지만 이거 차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작지만은, 어, 실용적이고 또 정비성이 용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알자 앞에 왔는데요. 이 차량을 한번 외관을 둘러보겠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보기에는 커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나름 굉장히 실용적으로, 어, 실내를 구성했습니다. 일본 차가 아시겠지만 미니밴이라든지 소형차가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아주 실용적으로 잘 뽑고 구성을 잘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이 차도 겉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지만은 실제 실내는 굉장히 큽니다.
어,
다이하츠 원조 모델이었던 이 자동차는, 어, 이천팔 년도에 처음 나왔는데요. 그 당시부터 이천십이 년도까지만 생산하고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일본에서 별로 인기가 없었기 때문에 단종이 됐지만은 말레이시아는 이천구 년도에 이 차가 들어왔는데 지금 벌써 십 년이 넘었죠. 현재까지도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소형차가 판매량이 더 많지만은 이 알자도 판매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삼 열에 타지 않으면은 이 차가 휠베이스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기와는 달리 휠베이스가 굉장히 큽니다.
기타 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열 의자를 좀 뒤로 제끼고, 어, 허리 각도도 많이 눕혀지거든요. 눕히면은, 어, 나름 굉장히 편하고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트렁크 공간도 꽤 되고요. 삼 열을 쓰지 않으면은. 이렇게 실내를 보시면은, 어, 실용적인 차답게, 어, 공간을 굉장히 잘 뽑았고요. 차 폭은 물론 좁지만은 여기 나름 칠 인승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가 크지는 않기 때문에 맨 뒤에 삼 열은 어린이 정도 앉을 정도지 어른은 사실 앉기가 좀 불편할 정도로 제 삼 열은 좀 좁다고 보여지고요.
이 차의 차량 가격은 모델에 따라 다른데 보통 육만 링깃 안팎 정도 합니다. 그럼 한국 돈으로 한 천칠백만 원, 천팔백만 원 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차를 리뷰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런 점을 한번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게 있는데요. 지금 하체를 이제 타이어 교환 때문에 들어 올리고 있는데, 어떻게 뭐 잘 모르시는 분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하부가 단순하죠. 부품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지금 앞에 서스펜션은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맥퍼슨 스트럿을 쓰고 있고요. 뒤에는 요즘 차들은 뭐 아주 고급차 아닌 일반적인 차들은 다 multi-link라는, 어, 서스펜션을 사용합니다. 거의 대부분 지금 multi-link를 쓰고 있고, 뭐 아주 고급 차들은 뭐 double wishbone도 쓰고 하는데, 지금 이 차의 서스펜션이 보기에도 굉장히 단순할 겁니다. 이 서스펜션은 바로 torsion beam이라는, 어, 서스펜션인데요. 물론 torsion beam도 어떤 차에 어떻게 세팅이 들어가느냐, 사륜을 넣느냐에 따라서, 어, 더 좋은 차에도 물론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특수한 케이스고, 일반적으로는 이 torsion beam은 구조가 간단하고 비용이 적, 적고 구조물이 단순하기 때문에 공간을 뽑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실용적인 저가형, 어, 미니밴이라든지 이런 차량에 많이 들어가는 저가 서스펜션입니다. 그런 장점이 있는데요. 단점은 무엇이냐면은 이게 서스펜션이 multi-link만 하더라도 양쪽이 독립적으로 움직입니다. 즉 한쪽이 기울어지거나 한쪽이 길이 나빠서 모양이 다르더라도 각자 구동을 하게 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torsion beam은 어느 정도 같이 이렇게 일자로 묶여 있습니다. 서스펜션. 그래서 한쪽이 들리면 한쪽도 어느 정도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일체형 서스펜션을 바탕으로 한 것이라고 보면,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서스펜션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 저도 이 차를 타봤지만은, 어, 이 차 타시는 분들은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타 보시면은 승차감이 좀 울렁울렁 할 겁니다. 즉 서스펜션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이게 만약 급격하게 코너링을 한다든지 요철을 지날 때는 굉장히 뭔가 딱딱하면서 뭔가 좀 안 맞는 그런 느낌이 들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서스펜션 자체가, 어, 딱딱하게 한 게 아니라 서스펜션 자체는 어느 정도, 어, 물렁물렁하게 했는데 torsion beam을 쓰기 때문에 급격한 코너링이라든지 언덕을 지나거나 길이 안, 나쁜 곳을 가면은 얘가 자, 자세 제어를 잘 잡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뒤쪽이 torsion beam이기 때문에, torsion beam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체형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한쪽을 따라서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고속으로 주행을 하실 때 급격하게 코너를 틀거나 안 좋은 길을 만나면은 이 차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음, 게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타이어도 굉장히 얇고 작습니다. 그러니까 더 위험하죠. 이런 면에서 타이어도 원체 얇기 때문에 접지력이 약한데 torsion beam을 썼기 때문에 일반적인 직진을 하, 하면서 상하의 출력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응을 하지만은 커브를 돌거나 어, 대각, 대각선으로 대칭으로 비틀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이 torsion beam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대응을 잘 못하는 거죠. 접지력을 잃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차는 어느 정도 속도가 나면은, 어, 직진은 상관없겠지만은 코너를 돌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타는 아반떼라든지 소나타 대비 코너링이라든지 그런 거는 칠십 퍼센트 이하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어, 집 앞에서 뭐 어느 정도 속도로 천천히 몰며 다니시기에는 괜찮지만은, 어, 좀 속도가 많이 붙은 곳에서는 반드시 조심해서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차를 또 물어, 몰아보면은 특성이 있는데 에이비에스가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어느 정도 빗길이라든지 좀 빠른 길에서도 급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일반 차는 에이비에스가 안 나오는데 이 차는 에이비에스가 굉장히 잘 들어오거든요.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하체 밸런스라든지 세팅이 잘 돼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세팅이 잘 돼 있으면 에이비에스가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시겠지만은 일반 길에서는 웬만큼 밟아도 에이비에스가 안 들어오는데 지하 주차장에 미끄럽게 해놓은 상태, 상태가 안 좋은 곳에서는 어, 비가 좀 묻어있고 급브레이크 밟으면 금방 에이비에스 들어온다는 걸 아시겠죠? 그거는 이제 그만큼 균형이 길이 미끄럽기 때문에 잘 무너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차는 일반적인 도로나 빗길에서도 어, 에이비에스 들어올 것 같지가 않은데도 금방 에이비에스가 들어오니까 그만큼 하체도 상당히 부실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인 점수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말레이시아 내 기준으로 차량, 음, 정비 용이성은 십 점 만점, 아, 그리고 가격도 십 점 만점, resale value 구 점 오 점. 아, 지금 말씀드린 거는 또 한국 일반차 기준 대비입니다. 소나타나 아반떼를 십 점으로 봤을 때 기준으로 점수를 매겼습니다. 아, 승차감 팔 점. 승차감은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은 편입니다. 브레이크 성능 칠 점 오 점. 브레이크는 좀 많이 밀리는 편인 것 같아요. 코너링은 육 점 오 점. 차량 내구성은 구 점 정도 줄 수 있겠습니다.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이 차는 저렴한 가격에 정비 용이하고 차량 내구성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으며 편하게 타시기에는 최적화된 차량이 맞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거고요. 단 저렴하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겠죠. 그만큼 브레이크 성능이라든지 코너링, 승차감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저가 한국차, 뭐 아반떼나 뭐 소나타급에 비해서도 상당히 많이 떨어질 정도의 그런 성능을 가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뿐만 아니라 한국 분들이 많이 타시는 비알브이라든지 음, 뭐 이노바, 그랜드립이나 이런 차들도 동남아형 저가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의 가격이 저렴한 만큼 차량 성능은 크게 기대를 안 하시고 조심하시면서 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같은 페르도아에서 나오는 마이비라든지, 어, 베짜 같은 자동차는 차 축거 기-, 길이가 이 차보다는 짧고 승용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코너링이라든지 브레이크 성능이 이 차보다는 뭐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알자는 다인승 차량이라서, 어, 축거가 길거든요. 근데 축거가 길면은 그런 밸런스라든지 코너링에서 좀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 뒤에 접지를 잘 잃기 때문이죠. 급격한 조향에서는.
말레이시아 사시는 교민이나 한 달 살기라든지 여행 오시는 분들 이런 차의 특성을 잘 아셔서 안전한 여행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